그거 우리 차 아니야. 삐삐삐삐 자동차 삐뽀 삐뽀 붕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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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동차. 천천히 조심해서 내려와 보세요. 아유 잘한다. 천천히 천천히. 앉아서 내려오게. 더러워 거기. 일어서세요. 내려와. 내려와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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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멍멍. 내려와. 무서워? 두 칸 잘 내려왔는데 뭐가 무서워? 아니 엄마 앉지 말고 우주가 내려오세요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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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계단 다시 올라가요? 여기 나무 정리했네. 나무 이쁘게 깎았네. 엄마 잡을 거야? 잠깐만. 자. 으쌰. 으쌰. 다리 좀 더. 천천히, 천천히. 으쌰.